만약 당신이 지금 당장 재정적으로 투명인간이 될 수 있다면, 그래서 아무도 당신의 통장 잔고를 짐작조차 할 수 없다면, 그것이 당신을 부자로 만드는 가장 빠른 길이라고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는 이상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피드에는 수억 원짜리 슈퍼카를 배경으로 한 사진이 넘쳐나고 유튜브에는 명품 하울 영상이 유행처럼 번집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얼마나 많은 돈을 쓰는지를 증명하기 위해 경쟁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순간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부가 아니라 부의 연극일 뿐입니다. 이 화려한 무대 뒤편에는 우리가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또 다른 세상이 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부자들의 세계입니다. 그들은 당신의 옆집에 살 수도 있고 매일 아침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는 평범한 이웃일 수도 있습니다. 그들은 비싼 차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명품 로고 대신 깔끔한 무지 티셔츠를 입습니다. 그리고 이들이야말로 보이는 부자들이 결코 누리지 못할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보이는 부라는 환상과 실제 부라는 현실 사이의 거대한 균열을 파헤칠 것입니다. 왜 가장 부유해 보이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가장 재정적으로 취약한지, 그리고 왜 가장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는 막대한 부를 축적하고 있는지 그 비밀스러운 메커니즘을 분석할 것입니다. 이 심리게임의 규칙을 완전히 이해하고 싶다면, 그래서 당신의 돈에 대한 관점을 영원히 바꾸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어쩌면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재정적 미래를 구원할 단 하나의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1. 부의 재정의. 당신은 연극의 관객입니까? 감독입니까? 우리는 부자라는 단어를 근본적으로 오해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를 높은 소득과 동일시합니다. 연봉 1억 원을 받는 의사, 2억 원을 받는 변호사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이것은 치명적인 착각입니다. 진정한 부는 소득이 아니라 순자산입니다. 소득은 당신이 버는 돈입니다. 그것은 현금 흐름입니다. 반면 순자산은 당신이 소유한 돈입니다. 그것은 현금 저장고입니다. 당신이 연봉 10억 원을 벌더라도 매년 10억 1천만 원을 쓴다면 당신은 부자가 아니라 그저 파산 직전의 고소득자일 뿐입니다. 반대로 연봉 5천만 원을 벌더라도 매년 2천만 원씩 저축하고 투자하여 10억 원의 순자산을 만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진짜 부자입니다. 보이는 부는 소득에 집중합니다. 소득을 과시하기 위해 지출을 늘립니다. 실제 부는 순자산에 집중합니다. 소득을 지키기 위해 지출을 통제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분기점입니다. 잠시 후 왜 연봉 1억 원을 버는 사람이 5천만 원을 버는 사람보다 오히려 더 가난하게 은퇴할 수 있는지 그 충격적인 통계의 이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간단한 공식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남들의 화려한 소비에 속지 않게 될 것입니다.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부자처럼 보이라고 속삭입니다. 신용카드는 당신이 가질 수 없는 것을 지금 당장 가지라고 유혹하고, 소셜미디어는 남들의 가장 화려한 순간만을 편집해서 보여주며 당신의 지갑을 열게 만듭니다. 이 거대한 부의 연극에서 우리는 모두 배우가 되기를 강요받습니다. 하지만 이 연극의 비극은 무대 위에서 가장 화려한 배우가 실제로는 가장 많은 빚을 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다음 월급, 다음 대출에 목을 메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이미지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반면 보이지 않는 부자들은 이 연극의 관객석에 앉아있거나 혹은 아예 그 연극의 감독이 되어 무대 뒤에서 조용히 수익을 거둬들입니다. 그들은 보이는 것에 돈을 쓰는 대신 보이지 않는 것에 돈을 씁니다. 바로 시간, 자유, 그리고 선택권입니다. 2. 스텔스 웰스의 비밀. 백만장자 이웃집의 진실. 수십 년 전 토머스 스탠리와 윌리엄 댄코라는 두 명의 연구자가 미국 전역의 백만장자들을 연구한 백만장자 이웃집이라는 기념비적인 책을 출간했습니다. 그들의 연구 결과는 당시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진짜 백만장자들은 비버리 힐스에 살며 페라리를 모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평범한 중산층 동네에 살고 2년 이상 된 국산차를 몰며 할인마트에서 쿠폰을 사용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고소득 전문직이 아니라 대부분 배관공, 용접공, 청소용역업체 사장 등 지루한 사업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들이었습니다. 이 연구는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유효할까요? 소셜 미디어 시대에는 달라지지 않았을까요? 토머스 스탠리의 딸인 세라 펠로는 아버지의 연구를 이어받아 최근에 백만장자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시대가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부를 축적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여전히 소득이 아니라 규율과 검소함이었습니다. 즉, 10년 된 아반떼를 타는 20억 자산가는 단순한 이야기거리가 아니라 통계적으로 가장 확률 높은 진짜 부자의 전형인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르는 재정적 중력의 법칙을 거스르는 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를 쌓는 과정에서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는 재정적 중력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 법칙을 모르면 당신의 소득이 아무리 높아져도 영원히 부의 궤도에 진입할 수 없습니다. 그 법칙의 정체는 바로 라이프스타일 인플레이션입니다. 이 법칙은 간단합니다. 소득이 증가하면 그에 맞춰 지출생활 수준도 함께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연봉 4천만 원일 때 3천만 원을 쓰던 사람은 연봉이 8천만 원이 되면 7천만 원을 씁니다. 더 좋은 차를 사고 더 큰 집으로 이사하고 더 비싼 레스토랑에 갑니다. 결국 그들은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었지만 통장 잔고는 여전히 0에 수렴합니다. 그들은 재정적 중력에 묶여 평생 월급의 노예로 살아가게 됩니다. 보이지 않는 부자들은 이 중력을 거부합니다. 그들은 연봉이 4천만 원일 때 3천만 원의 생활을 했다면 연봉이 8천만 원이 되어도 여전히 3천만 원 혹은 3,500만 원의 생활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그 차액을 전부 자산으로 전환시킵니다. 3. 부의 엔진. 저축률이라는 절대 공식. 이것을 증명해 보겠습니다. 숫자는 감정을 배제하고 진실만을 보여줍니다. 여기 두 사람이 있습니다. A씨. 연봉 1억 원. 하지만 자신의 소득에 걸맞은 삶을 산다고 믿습니다. 매년 8,500만 원을 지출하고 1,500만 원을 저축합니다. 저축률 15%. B씨. 연봉 6천만 원. 하지만 자신의 소득보다 훨씬 낮은 수준으로 생활합니다. 매년 3천만 원을 지출하고 3천만 원을 저축합니다.
저축률 50%. 누가 더 빨리 경제적 자유를 얻을까요? A씨는 B씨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지만 B씨는 A씨보다 매년 2배 더 많은 돈을 저축합니다. B씨의 순자산은 A씨보다 2배 더 빠르게 불어납니다. 몇 년이 지나면 연봉이 낮았던 B씨의 자산이 연봉이 높았던 A씨의 자산을 추월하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더 무서운 사실이 있습니다. A씨는 연 8,500만 원의 지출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A씨는 죽을 때까지 높은 소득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만약 실직이라도 당한다면 그는 즉시 파산입니다. 반면 B씨는 연 3천만 원의 지출에 익숙합니다. 그의 자산이 쌓여 매년 3천만 원의 패시브 인컴을 만들어내는 순간 B씨는 경제적 독립을 달성합니다. 그는 더 이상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는 소득의 크기가 아니라 저축률의 게임입니다. 그리고 높은 저축률을 유지하는 유일한 방법은 보이지 않게 사는 것, 즉 검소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4. 검소함의 역설. 가난한 척하는 것이 최고의 사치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검소함을 궁상맞음이나 희생으로 오해합니다. 사고 싶은 것을 억지로 참는 고통스러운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부자들에게 검소함은 그런 부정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검소함은 자유를 구매하는 행위이자 심리적 요새를 짓는 과정입니다. 당신이 당신의 능력 이하로 생활하며 견고한 저축을 쌓아 올릴 때 당신은 돈으로 살 수 있는 가장 귀중한 것들을 얻게 됩니다. 첫째, 당신은 선택권을 얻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매달 월급에 맞춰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상사가 부당한 지시를 해도 아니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당장 다음 달 카드값을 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수년간의 생활비를 저축해둔 사람은 어떻습니까? 그들은 당당하게 아니오라고 말하고 회의실을 걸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직장을 잃는 것이 재앙이 아니라 불편함일 뿐입니다. 놀라운 사업 기회가 생겼지만 초기 자본이 필요할 때, 시장이 폭락하여 모두가 공포에 질려 주식을 팔 때, 헐값에 자산을 매수할 기회가 왔을 때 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부를 축적해온 사람뿐입니다. 둘째, 당신은 심리적 안정감을 얻습니다. 재정적 완충지대가 없는 삶은 마치 안전망 없이 외줄타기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실수 한 번이 모든 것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소득보다 훨씬 낮은 수준의 지출 구조를 가지고 있다면 당신은 가장 강력한 심리적 안전망을 가지게 됩니다. 시장이 폭락해도 보너스가 삭감되어도 당신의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사치가 아닐까요? 수천만 원짜리 시계가 주는 일시적인 만족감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삶의 근본적인 안정감 말입니다. 5. 사회적 위장술. 아무도 당신의 돈에 대해 모르게 하라. 보이지 않는 부전략이 가진 또 하나의 강력한 힘은 그것이 당신을 사회적 세금으로부터 보호하는 완벽한 위장술이 된다는 점입니다.
당신이 부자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알게 되는 순간 모든 것이 변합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은 당신을 현금 인출기로 보기 시작합니다. 너는 돈 많으니까 이 정도는 빌려줄 수 있잖아 라는 요구가 시작됩니다. 거절하면 관계가 틀어지고 들어주면 돈을 잃습니다. 물건을 사거나 거래를 할 때 판매자들은 당신이 가격에 둔감할 것이라 가정하고 더 비싼 가격을 부릅니다. 당신은 사기꾼, 소송 전문가, 심지어 강도들의 표적이 됩니다. 눈에 띄는 부는 나를 공격하시오라고 광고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10년 된 국산차를 몰고 평범한 아파트에 산다면 어떨까요? 아무도 당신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조르지 않습니다. 판매자들은 당신이 가격에 민감하다고 생각하여 최상의 조건을 제시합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돈이 아니라 당신이라는 사람 그 자체를 보고 관계를 맺습니다. 당신은 부가 제공하는 모든 자유와 안정감은 누리면서도 부가 가져오는 모든 위험과 복잡함은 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스텔스 웰스의 핵심입니다. 당신이 절대 사지 말아야 할, 하지만 부자처럼 보이기 위해 모두가 구매하는 최악의 자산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동차나 명품 가방이 아닙니다. 이것을 소유하는 순간 당신의 부는 매일 밤 조용히 새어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정체는 바로 당신의 소득에 비해 너무 큰 집입니다. 사람들은 집은 가장 큰 투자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당신의 능력치를 초과하는 거대한 주택담보대출은 당신을 30년짜리 노예로 만듭니다. 그것은 수입을 창출하는 자산이 아니라 매달 당신의 주머니에서 이자와 세금, 유지비를 빼앗아가는 부채입니다. 보이지 않는 부자들은 감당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적은 비용으로 주거 문제를 해결하고 차액을 진짜 자산에 투자합니다. 6. 기회비용이라는 숨겨진 계산서. 보이는 부자들이 결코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기회비용입니다. 그들이 1억 원짜리 신형 제네시스를 구매할 때 그들은 1억 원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부자들은 다르게 계산합니다. 그들은 1억 원을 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미래에 10억 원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그 1억 원을 자동차에 쓰는 대신 연 10% 수익률의 인덱스 펀드에 투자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10년 후 약 2억 6천만 원, 20년 후 약 6억 7천만 원, 30년 후 약 17억 4천만 원. 그들이 구매한 1억 원짜리 자동차는 10년 뒤 고철값이 될지도 모르지만 그들이 포기한 1억 원은 30년 뒤 그들의 은퇴 자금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부자들은 모든 지출을 이런 식으로 계산합니다. 이 100만 원짜리 명품 가방은 정말 나에게 100만 원의 가치가 있는가? 아니면 20년 뒤 670만 원이 될 나의 자유와 바꾸는 것인가? 이런 계산이 습관이 되면 과시적 소비는 즐거움이 아니라 어리석음으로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들이 계속 가난하게 머무는 이유입니다.
부자들은 자산을 사고 가난한 사람들은 부채를 삽니다. 7. 정신적 에너지의 총량. 당신은 어디에 집중하고 있습니까? 부는 돈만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시간과 정신적 에너지 또한 가장 귀중한 자원입니다. 보이는 부를 유지하는 삶은 극도로 피곤합니다. 어떤 차가 나를 더 돋보이게 할지, 어떤 시계가 내 지위를 증명할지, 이번 휴가는 어디로 가서 남들에게 과시할지, 이 모든 것을 조사하고 비교하고 걱정하는데 엄청난 정신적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이것은 결정 피로를 유발합니다. 정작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그들의 뇌는 이미 쓸데없는 과시용 결정에 모든 에너지를 소진한 상태입니다. 반면 보이지 않는 부자들은 삶을 단순화합니다. 그들은 10년 동안 같은 차를 탑니다. 자동차에 대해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유행을 따르지 않고 자신에게 잘 맞는 몇 벌의 옷을 돌려 입습니다. 무엇을 입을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아낀 시간과 정신적 에너지를 어디에 쓸까요? 바로 가치를 창출하는 활동에 씁니다. 자신의 사업을 구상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투자 포트폴리오를 점검하고 가족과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냅니다. 수십억 자산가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하지만 절대 밖으로 드러내지 않는 지출 습관이 하나 있습니다. 이 습관은 그들의 부를 기하급수적으로 늘리는 반면 평범한 사람들은 이것을 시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이 놀라운 습관의 비밀은 바로 시간을 사는 것입니다. 그들은 청소, 요리, 운전 같은 저부가가치 활동을 아웃소싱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확보한 시간을 오직 자신만이 할 수 있는 고부가가치 활동에 쏟아붓습니다. 결국 돈보다 시간을 우선시하는 사람들이 더 행복하다는 연구 결과는 진실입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보이지 않는 부를 축적하는 것이야말로 당신의 시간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8. 가장 어려운 관문. 사회적 압력과 체면 문화. 이 전략이 왜 그렇게 강력함에도 불구하고 소수의 사람들만 실천하는 것일까요? 이것은 수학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한국처럼 체면 문화와 사회적 비교가 극심한 사회에서는 보이지 않는 부자로 산다는 것이 엄청난 규율과 내적 자신감을 요구합니다. 당신의 친구가 새로 뽑은 제네시스 G80의 스마트 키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을 때 당신의 10년 된 아반떼 키를 주머니에서 꺼내는 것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동료들이 해외 골프 여행 사진을 SNS에 올릴 때 당신이 집 근처 공원에서 도시락을 먹는 사진을 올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현재를 즐기는 것처럼 보일 때 당신 혼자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인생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 라는 의심이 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장기적인 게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입니다. 오늘 화려한 G80을 타는 그 동료는 사실 그 차의 할부금을 갚기 위해 원치 않는 야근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고급 리조트에서 휴가를 즐기는 그 친구는 사실 마이너스 통장으로 그 비용을 감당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보이는 부를 위해 보이지 않는 족쇄를 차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보이지 않는 부 전략을 고수할 수 있다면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마법 같은 tipping point를 맞이하게 됩니다. 당신의 자산에서 나오는 수동소득이 당신의 검소한 생활비를 넘어서는 순간입니다. 아마도 그것은 매달 200만원 혹은 300만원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경제적 자유입니다. 이 순간부터 당신은 더 이상 돈을 위해 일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선택에 의해 일할 수 있습니다. 정말로 즐기는 프로젝트만 맡을 수도 있고 모든 것을 그만두고 세계 여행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보이지 않는 부의 궁극적인 아이러니입니다. 수년 동안 가난한 척할 의지가 있다면 당신은 남은 인생 동안 결코 진짜 가난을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부자인 척해야 한다면 당신은 아마도 평생을 진짜 가난의 공포 속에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소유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당신이 무엇을 타는지가 아니라 당신이 얼마나 자유로운지로 증명됩니다. 당신은 부자처럼 보이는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실제로 부유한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부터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10년 후를 결정할 것입니다.